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졌습니다. 동절기에 몸 건강하시기를 기원하며 이천이십이 년도 연말을 맞이해서 대학 교수 구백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금년도를 보내면서 사자성어를 선택해야 되는데 모두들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가 오십 점 구 퍼센트의 동의를 얻은 것이 과이불개, 잘못하고도 고치지 않는 것을 가르쳐서 말했습니다. 아마도 우리 한국의 실상을 잘 찌르는 언중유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적으로 잘못을 저지르고도 반성과 용서와 사과를 하지 아니하는 이런 사회 풍조를 적나라하게 나타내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진실 그대로 말하며 사실을 사실 그대로 말하는 솔직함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이 마리아의 메시아관에 대해서 마리아에 대한 종결을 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역사는 수난과 고난의 역사입니다. 그 고난이 얼마나 컸던지 이 세상의 모든 고난을 다 합쳐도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기간도 사천 년이나 되는 치욕의 역사였습니다. 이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천재가 되지 않으면 안 되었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하였다고 합니다. 당시에 그런 천재들을 메시아라고 불렀습니다. 사무엘, 삼손, 바락, 드보라 예언도 하고 깊은 교훈을 남겨 메시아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만사를 해결하는 진정한 메시아는 아니었기 때문에 후일에 이사야는 말하기를 우리의 무거운 짐을 지실 유일한 메시아가 온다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예언을 했습니다. 때가 되어 나타나신 이가 처녀 마리아가 낳은 예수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아니었습니다. 유대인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유대인의 역사를 재창출할 칼을 든 용사여야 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는 칼을 배격한 평화주의자였기 때문에 가짜 메시아로 보았습니다. 그 후 유대인들의 역사는 메시아 역사로 점철되었습니다. 예수가 죽은 이후 얼마 되지 않아 나타난 메시아가 바르코르바였습니다. 바르코르바는 서기 백삼십이 년 구세주로 자처하며 반란을 선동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장악하고 은화와 동전을 만들었습니다. 결국 유대인으로부터 메시아로 칭송을 받고 로마로부터 독립국가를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왕직은 무력과 무기를 사용하는 왕직이 아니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통치하고 다스리는 왕직이었습니다. 이것은 말씀 성령을 통해 은혜와 진리로 공의와 정의를 통해 통치합니다. 그러므로 이 왕은 선지자인 동시에 제사장입니다. 그의 권세는 진리와 정의를 세우는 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바르코르바를 유대민족의 메시아로 추앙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도 계속 아볼로파, 루디아, 몰고, 프랑코 등이 메시아로 자부하고 나타났지만 다윗처럼 칼을 들고 나타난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직도 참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마리아를 통하여 오신 참된 메시아 예수를 유사 메시아 집단의 한 사람으로 규정해버리고 오히려 사도 바울을 위대한 스승으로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들의 구약 해석의 실정을 느낀 유대인들이 바울의 구약 해석의 특징에 매혹이 되어서 스승으로 인정을 하고 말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지 못한 해석의 신기함을 느끼고 고개를 숙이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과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장은 구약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요, 타이포로지, 즉 구약과 신약의 연관성을 찾아 구약의 예언이 신약에 성취된 사실을 말하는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바울의 해석을 들은 유대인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생각할 수 없었고 듣지도 못한 미드라시, 즉 히브리 말로 미드라시는 주석적 설교였습니다. 유대인이 기이 여기는 토라를 손보는 일은 금기사항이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를 모르는 포로들을 위하여 성경 해석과 통역을 채택함으로 성경 해석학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을 미드라시라 하는데 이런 관점에서 바울의 작품은 최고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기독교를 예수교가 아니라 바울교라고 부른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일평생 예수의 종으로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쓰임을 받았다가 로마의 네로 앞에서 참수당했습니다. 마리아가 부른 노래이며 유명한 찬양시와 신앙 고백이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리아의 신앙 고백이 어떤 것인가 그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과 구주로 고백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속죄는 필연적입니다. 이는 외부에서 하나님에게 부과되어 하나님이 이로부터 벗어날 수 없도록 강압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들과 일치하여 이 속성들이 가장 찬란하게 계시된 행위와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교와 개신교의 마리아에 대한 교리적 차이점이 있습니다. 구교의 즉 천주교의 견해란 마리아를 하늘같이 높이는 데 죄가 없다고 했습니다. 마리아는 경배와 찬양을 받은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이들의 주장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죄인입니다. 마리아에게도 주님과 구주가 필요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출생하였다고 성모라 칭하여 초인으로 숭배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개신교의 견해란 마리아는 독실한 신자였고 신앙의 귀감이 되는 여성이었습니다. 마리아도 예수님을 주님과 구주로 기뻐하고 찬양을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마리아는 최초의 크리스찬으로서 예수님을 주님과 구주로 고백한 여자 성도였다고 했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오실 메시아를 대망했습니다. 그러한 신앙 전통을 이어받은 마리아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했습니다. 마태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천사가 요셉에게 예수 탄생을 전하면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즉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과 구주로 고백하기 위해서는 건너야 할 강이 있습니다. 그 강은 죄의 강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전에는 죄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하였고 자기가 낳은 아들 예수를 주님으로 구주로 시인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사역 중에 하나는 사람의 마음에 있는 죄를 깨우쳐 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불신앙의 죄, 신앙생활이 무엇인가를 몰랐던 무지의 죄를 깨닫게 해줍니다. 이 죄는 윤리 도덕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두절 상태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 성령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사람을 각성시키는 가장 중요한 죄는 하나님을 불신앙한 죄입니다. 다른 죄는 양심을 통해서 내가 잘못했구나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없이 살아온 죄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죄를 깨닫게 될 때 별수 없이 구세주를 찾게 됩니다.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는 good news, 아주 기쁜 즐거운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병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모르면 병원을 찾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은 자신이 죄인임을 절감하지 아니하면 주님과 구주를 찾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주의 천사가 전한 메시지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 사십칠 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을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니라고 했습니다. 마리아의 시이며 찬양시입니다. 진정한 찬양은 구속의 은혜를 체득한 사람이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참된 찬양과 시를 부를 수 없습니다. 물론 흉내는 낼 수 있겠지요. 드디어 마리아는 깊은 신앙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고 메시아는 반드시 선지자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고 죄인들을 대신하여 자신을 하나님께 희생제물로 바치기 위하여 반드시 제사장이어야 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죄인들을 다스리고 보호하기 위하여 반드시 왕이어야 했습니다. 즉 선지자, 제사장, 왕 삼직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사촌이었던 엘리사벳의 집에서 찬양을 했습니다. 찬양은 꼭 교회 안에서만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구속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서나 부를 수 있습니다. 현대의 물질 문명 크리스찬의 찬양을 빼앗고 있습니다. 참된 노래를 부르기를 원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살아있는 교제와 찬양을 하십시오. 요즘 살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모르지만 노래가 없습니다. 교회에서도 찬송을 곡조 따라 정열적으로 부르지 않고 입술만 벌리고 있는 형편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불신자에게 노래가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에게는 진정한 의미에서 감격의 노래는 없습니다. 있다면 사랑 노래입니다. 그것도 만났다가 헤어지는 노래뿐입니다. 참된 노래는 거듭난 자들에게 있습니다. 은혜의 종교는 하나님의 사랑과 죄의 용서함을 받은 성도에게 주어진 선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마리아의 찬가를 불러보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마리아는 받은 은혜에 감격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팔 절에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여기 돌보셨다는 헬라말로 에피볼로페, He has looked는 하나님이 마리아를 깊은 관심으로 보았다는 말이며 도와주었다는 말입니다. 이 계집종의 비천함을 주께서 돌보셨다는 말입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한 고백입니다. 마리아는 자기가 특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선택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 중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할 수 있는 특권을 받았다면 목에 힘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자기에게 아무런 공로가 없음을 인식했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더러운 옷, 시든 잎사귀, 이사야 선지자의 겸손한 고백이었습니다. 마리아는 계집종의 비천함을 그가 돌보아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후로는 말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렇게 축복을 받는 마리아가 되었습니다. 축복의 원인이 하나님에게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는 가장 상징적인 신자였습니다. 마리아는 육적으로 메시아를 잉태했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메시아를 잉태하고 사는 자입니다. 마리아에게 주님이 거하셨듯이 우리에게도 주님이 거하십니다. 이런 축복은 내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때문입니다. 이것은 시간이 지남으로 잊어지는 순간적인 복이 아니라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했습니다. 세상에는 자기의 의에 도취되어 사는 자가 많습니다. 이것이 구주를 찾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는 자기의 의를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리아는 분명히 자기에 대한 평가를 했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은혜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구 절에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여기 능하신 이 헬라말로 δυνατός, mighty God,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이사야 칠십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까. 시편 백십일 편 구 절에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시편 기자는 늙어서도 주의 능하신 행동을 목격하고 체험하여 이것을 젊은이들에게 가르치고 싶어 했습니다. 여기에 큰 일은 헬라말로 메갈라, great things, 아들의 탄생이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일이 없겠지요. 하나님은 강한 자에게 짓밟히고 힘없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며 마리아는 은혜에 대한 감격이 넘쳤습니다. 셋째, 그 은혜가 겸손을 통하여 온다는 사실을 절감했습니다. 마리아는 은혜를 받고 찬양을 했습니다. 은혜의 통로는 겸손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마리아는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백성에게 미친다고 했습니다. 스콜라 철학파의 한 경건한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고 있어? 대답하기를 하나님은 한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쩌면 인류 역사는 이 사실에 대한 증명일지 모릅니다. 교만했던 바로왕, 하만, 느부갓네살 왕, 헤롯 왕 모두 다 쓰러지고 겸손한 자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교만은 깊은 은혜를 체험하는 일에 있어서 적입니다. 주님 시절에 교만한 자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직업의 교만을 가진 자들은 예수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가 나에게 무슨 일을 할 수 있단 말이냐. 그래서 좋은 직업을 가진 자들은 예수께 나오지 못했습니다. 부자로 교만한 자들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니까 그런 사람에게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느냐 했습니다. 미모로 교만한 자들은 예수님은 주 앞에서 자라나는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에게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라고 했습니다. 좋은 친구를 가진 교만한 자들은 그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고 친구들로 소망을 가지려는 사람은 예수에게 희망이 없다고 했습니다. 성공의 우상에 취해버린 사람에게서 그리스도는 매력적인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람에게서 대접을 받고 선생의 대접을 받으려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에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나니라고 했습니다. 넷째, 언약의 자녀가 된 것을 고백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사, 오십오 절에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부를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언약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부른 것입니다. 약속을 망각하시지 않으시고 후손된 나에게도 조상과의 약속이 아직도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주의 도움과 은혜와 축복과 사랑이 필요한 나에게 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내가 언약의 자녀가 된 행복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오 절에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가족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신 사역들이 나와 무관하지 않다는 것으로 감사하고 계십니까? 그들의 경험이 나의 경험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래 이스라엘 백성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요 아브라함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고 믿음의 자손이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모든 것이 내 것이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이 행복에 젖어 있습니다. 이 언약의 자손이 된 것을 찬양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육 절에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온갖 영적 체험을 하여 흔들림 없는 확고부동한 신앙으로 무장을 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이 성탄의 절기에 시골에 살았던 한 여인의 생각할 수 없는 깊고도 깊은 그 신앙심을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오늘도 마리아와 별 다름이 없는 우리들도 마리아가 찬양했던 누가복음 일 장을 우리가 거듭거듭 읽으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 돌렸던 그 신앙 다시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마리아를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변 상황이 어렵고 처녀가 아이를 잉태함으로 고개를 들 수 없고 숨어서 살아야 하는 그와 같은 주변 환경이었지만 이러한 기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주님으로 영접하는 기회가 되고 이 어린 아이를 정성을 다하여 성장을 시키며 돌보아 주었던 지극한 이 마리아의 신앙을 오늘 우리들도 본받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리아는 아기를 구유 안에 메고 이 세상에 나신 주 강보 속에 쌓여 천한 곳에 나신 주 우리 구주시라. 자비하신 주께서 영광 중에 오셨네. 천사 찬송 부르며 동방박사 오고 반짝이는 별빛과 주의 영광 비춰 천사들의 찬양을 목자들이 듣네. 어두운 밤은 빛나고 높은 산은 진동해. 마리아는 아기를 구유 안에 메고 이 세상에 나신 주 우리 구주시니 아기 예수 탄생은 아름다운 소식 온 세상은 노래로 소리 높여 찬양해.